안녕하세요. 뷰가든의 행복한 식집사 아베가스입니다. 요즘 같은 계절 베란다를 작은 정원으로 꾸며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어떤 식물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셨다면 오늘 영상이 딱이에요. 오늘은 제가 직접 키워본 식물들 중에서 베란다나 거실, 실내 어디서든 잘 자라고 관리하기도 쉬운 싱그러운 초록 관엽식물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직접 키워보니 가장 걱정 없이 마음 편안하게 키웠던 식물들이라 초보 식집사분들도 부담 없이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키우기 쉬운 순으로 등수도 매겨봤는데 여러분의 주변을 싱그럽게 바꿔줄 키우기 쉬운데 가성비까지 좋은 관엽식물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1등으로 추천할 식물은 스노우 사파이어예요. 화원에 가면 늘 눈에 띄어서 들었다 놨다만 반복하다가 3년 전쯤에 들이낸데 진작 데려올 걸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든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 관엽식물 키우다 보면 단색이 지루해져서 무늬가 있는 식물에 눈이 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무늬가 있으면 키우는데 살짝 까다로워집니다. 이 아이는 그렇지 않아요. 정말 이렇게 저를 편안하게 해준 아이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대단한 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신경을 쓸 때도 신경을 아예 안 쓸 때도 외모의 변화가 거의 없더라고요. 키우는 장소도 다른 식물 다 배치하고 남는 자리에 두는데도 어쩜 그렇게 잘 자라는지 대견하면서도 좀 미안한 스노우 사파이어가 저의 1등 관엽식물이 됐습니다. 주로 거실 TV 아래서 지내는데 여름에는 베란다에서 지낼 때도 있어요. 햇빛 샤워를 위해서 가끔 나올 때나 거실에 내내 있을 때나 큰 변화 없이 잎도 잘 내고 새로운 개체도 잘 나옵니다. 저는 아직 분리해서 심어주진 않았지만 크기가 더 커지면 분리를 해줄 계획입니다. 선명한 불규칙한 무늬가 실내 조명 아래서도 멋져 보이고 건조한 실내나 약간 서늘한 베란다에서도 잘 견디는 강한 식물이에요. 물은 겉흙이 바짝 마르고 흠뻑 주면 거의 2주 이상을 잊고 있어도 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초보 식집사지만 좀 화려한 초록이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나 물을 자주 챙겨주실 수 없는 분, 또 해가 잘 안 드는 곳에서 키우셔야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2등으로 추천할 식물은 보스턴 고사리예요. 보스턴 고사리는 예전에 대품을 초대품으로 키우다가 너무 힘들어서 나눔도 하고 줄이고 하다가 키우지 않게 됐어요. 그만큼 너무 잘 자랍니다. 그렇게 잊고 지내다가 어느 날 잎은 몇 개 안 되는데 길게 늘어진 남의 집의 멋진 보스턴 고사리를 보고 너무 키우고 싶어진 거예요. 그래서 화원에서 제일 작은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워낙 잘 크는 아이라 일부러 작은 아이를 데려왔는데도 이미 대품이 돼서 뿌리찍기를 한번 했습니다. 대품 하나, 중품 하나로 보스턴 고사리 화분이 두 개로 늘어났어요. 고사리의 특징상 물을 좋아해서 물은 좀 자주 줘야 되지만 저면 관수를 해두면 그렇게 번거롭지 않습니다. 겉흙이 말라 보일 때 위턱이 젖을 만큼 볼 때마다 챙겨주셔도 되고요. 그것도 귀찮다면 저면 관수 해준 물이 마를 때마다 듬뿍 채워주시면 됩니다. 잎이 풍성하게 퍼져서 어디에 둬도 그 공간을 싱그럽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식물인데요. 고사리류는 은근 추위에 강하고 간접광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저는 사계절 베란다에 두고 키우고 있어요. 실내 거실에서도 잘 자라니까 좀 높은 곳에 두고 키우면 살짝 웃자라면서 멋스럽게 늘어집니다. 줄기가 아니라 잎이 늘어지는 유형의 식물을 키우고 싶으시다면 보스턴 고사리를 강력 추천합니다. 3등으로 추천드릴 식물은 옥시카르디움이에요. 요 비슷한 식물로 많이 추천되는 식물이 스킨답서스인데 저는 스킨답서스 잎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키우기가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지금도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 꼭 갈색으로 반점이 생겨서 미워지더라고요. 거기에 비하면 비슷한 비주얼을 가진 옥시카르디움은 아무 곳에 놔둬도 잘 자라는 정말 편한 식물입니다. 햇빛은 은은한 간접광이면 충분한데 직광에 두면 무늬도 좀 생기고 색도 진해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물도 1, 2주 사이에 한 번 정도 주면 되니까 이만하면 키우기 쉽죠. 공기 정화에도 좋고 덩굴성이라 줄기를 길게 늘어지는 행잉으로 키우시면 좋습니다. 잎이 단단해서인지 해충에도 굉장히 강해요. 소형으로 데려온 아이들 두 개가 이 정도로 번식도 하고 질리도록 잎구경도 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지루해진 상태라 구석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키우기 쉽고 보기에도 예쁘고 공기까지 맑게 해주는 옥시카르디움은 특히나 식물 키우기를 처음 시작하시는데 늘어지는 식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봅니다.
4등 드라세나는 잎이 길고 가늘고 뾰족한 아이와 좀 넓은 잎의 모양을 가진 종류 등 다양한데요. 행운목이라고 불리는 아이를 예전에 공기정화용으로 꽤 오랫동안 키우다 보내고 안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몇 해 전에 선물로 받게 됐습니다. 선물로 받은 아이는 잎이 좁고 긴 아이라 제 취향은 아니지만 인연이 닿았으니까 키우게 됐는데요. 와, 요 아이야말로 초보자에게 강추할 만큼 돌보기가 쉽더라고요. 가격대는 낮은 아이부터 좀 높은 아이까지 다양한데 제가 키우는 아이는 저렴한 아이예요. 작은 화분에 심겨져 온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대품이 되어가고 있어요. 저는 대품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내년쯤엔 가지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별다르게 해준 건 없고 때 되면 화분 크기를 바꿔주고 가끔 잎을 좀 닦아주고 물은 겉흙이 말라 보이면 듬뿍 주는데 월 2회 정도만 주면 되니까 부담도 없습니다. 베란다에 있을 때도 있지만 주로 거실에서 생활하면서 간접광에 노출이 되는데 옷자람 없이 잘 자랍니다. 나무와 잎의 세련된 조화를 원하신다면 키우기 수월한 드라세나를 추천합니다. 5등은 스파티필름인데요. 시원시원한 잎이 풍성하게 자라는 특징을 가진 스파티필름은 어느 곳을 가든 보이는 아주 흔한 식물이죠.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 식물을 키우는 이유가 있겠죠. 넓고 매끈한 잎은 광택이 있어서 건강한 느낌을 주고요. 잎이 풍성하게 자라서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화분 하나로도 어떤 공간이든 꽉 채우는 효과가 있어요. 옆으로 퍼지고 키는 어느 정도 이상 자라지 않아서 부담도 없습니다. 백합처럼 생긴 꽃대가 올라오는데 굉장히 우아한 꽃입니다. 짙은 초록색 잎 위로 하얀 꽃이 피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기도 해요. 외형적인 아름다움에 키우기 까다롭지 않은 성격과 자구를 잘 만들어내니까 개체수도 늘리기 쉬워서 초보 식집사부터 경험 많은 식집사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식물입니다. 5등에 배치한 이유는 약간의 까다로움이 있고 꽃이 피면 하얀 가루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저처럼 물 주기 좋아하면 과습이 되고 또 게을러지면 금세 잎끝이 마르기 시작하고 해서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가지고 관리를 해야 합니다.
저도 한 4번째 데려온 개체가 이 정도로 큰 거거든요. 한 번은 과습, 한 번은 물마름, 또 한 번은 개체 나누기 하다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 이후에 마지막이다 하고 데려온 아이가 이렇게 풍성하게 대품으로 자랐어요. 지금 잎끝이 좀 상한 이유는 새로 바꿔준 화분이 저면관수 화분인데 제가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 심은 캔디플라워 클라우드 피치도 초록별로 보냈는데 걱정이 됩니다. 똑같은 화분 하나에는 물을 좋아하는 로벨리아를 심어뒀거든요. 그 아이는 적응을 잘하고 있습니다. 화분도 궁합이 잘 맞는 식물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에도 불구하고 4번씩이나 데려온 스파티필름은 윤기 흐르고 건강하고 풍성한 잎을 선호하시는 식물 초보분에게 추천해봅니다. 6등은 필레아 페페인데요. 동그란 잎이 대롱대롱한 모습이 귀여운 식물인데 인테리어에도 한몫을 합니다. 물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번식도 잘하는 귀염둥이에요. 외형이 예쁘고 번식이 쉬워서 식물 키우는 재미를 느끼기 좋은 식물입니다. 동전처럼 동글동글한 잎 때문에 집안에 돈을 불러오는 식물이라는 속설도 있어요. 자구가 잘 생기는데 그대로 떼어서 흙이나 물꽂이하면 개체수도 금세 늘어납니다. 직광에는 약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햇빛이 있어야 잎말림 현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저는 간접광에서 키우다가 잎의 생육이 좋아 보이지 않으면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옮겨놓습니다. 그러다 새로 나오는 잎의 말림 현상이 없어지면 다시 실내나 간접광으로 자리를 옮겨요. 실내나 간접광 자리로 옮기기를 반복하면서 키우고 있어요. 6등인 이유가 있겠죠. 초보지만 좀 개성 있는 식물을 원하시는 식집사분에게 추천합니다. 7등은 아마그리스인데요. 잎이 매력적인 칼라데아의 한 종류입니다. 잎색이 은은하고 잎끝이 동그래서 귀여운 식물이에요. 7등에 배치한 건 잘 크고 쉬운 식물인 건 확실한데 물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하거든요. 겉흙이 촉촉해야 싱싱함을 유지하는데 뿌리에 물이 오래 머금게 되면 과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물 빠짐이 좋은 흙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습도도 어느 정도 유지되어야 잎끝이 마르지 않아서 실내에서 지낼 때는 가끔 분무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새순도 잘 나오고 번식도 쉽고 금세 풍성해지는 아마그리스도 키우는 재미를 한껏 느낄 수 있습니다. 간접광이나 약간의 그늘에서도 잘 자라니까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식물을 키우고 싶은 초보 식집사분에게 추천할게요.
8등, 9등, 10등은 지금은 키우고 있지 않지만 추천하고 싶은 식물입니다. 8등 몬스테라는 제가 애지중지하면서 꽤 오랫동안 키웠던 식물이에요. 찐잎이 매력적이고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가 좋아서 지금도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저는 아주 작은 아이를 데려와서 찐잎이 생기는데 오래 걸렸지만 키우는 재미는 아주 쏠쏠했어요. 새로운 잎이 나올 때마다 잎의 크기가 커지다 보니까 나중엔 너무 커져서 좀 부담스러워질 정도였어요. 새 잎이 나오면 연한 연두색인데 윤기가 자르르 흐르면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시간이 지나면 짙은 초록색이 되지만 나름대로 빈티지한 멋이 있습니다. 옆으로 너무 퍼지지 않게 지지대로 잘 지지해주고 공중뿌리가 나오면 화분 흙으로 유도해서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해주거나 잘라주셔도 좋습니다. 잎이 너무 많아지면 공중뿌리랑 함께 잘라서 물꽂이하면 개체수도 금세 늘릴 수 있는 아이예요. 저랑은 6년 정도 함께 했었습니다. 9등 파키라는 이국적인 외모를 지닌 스테디셀러 식물인데요. 화원에 가면 줄기를 꼬아놓은 모양의 아담한 파키라부터 대형 파키라까지 다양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잎의 모양이 예뻐요. 별 모양 잎들이 와글와글 모여 있어도 예쁘고 몇 개의 잎만 있어도 멋스럽습니다. 화분에 예쁘게 심겨진 파키라 두 개를 공기정화용으로 들였던 30년 전이 생각나요. 꽤 크게 키웠다가 무심해진 사이에 초록별로 떠났고 이곳으로 이사 오면서 다시 데려와서 얼마 전까지 함께 했었습니다. 직광을 힘들어하는 파키라의 특성상 늘 거실에서 지냈는데요. 어느 해인가 덩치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해가 하나도 들지 않는 현관 전실에 내놓은 적이 있어요. 물론 여름에요. 그런데 더 잘 자라는 걸 보고 놀랬어요. 파키라는 간접광과 바람만 있어도 잘 자라는 식물이란 걸 그때 알게 됐습니다. 작년에 가지치기를 좀 심하게 했더니 그때부터 시름시름하다 초록별로 떠났지만 이국적이고 공기 정화에 좋은 나무 같은 식물을 키우고 싶은 초보 식집사에게 추천할 만큼 키우기 쉽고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10등 테이블 야자도 오랫동안 저와 함께 했었는데요. 지인분이 분양해주는 바람에 키우게 됐습니다. 뜻밖의 순하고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보고 있으면 휴양지가 생각나서 그런지 즐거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은 과습이 되지 않을 정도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챙겨주면 되니까 굉장히 키우기도 쉬워요. 개체수도 잘 늘어나서 나중에 화분이 3개, 4개로 늘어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베란다든 거실이든 간접광이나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아이지만 겨울에는 실내로 들이시는 게 안전해요.
실내 습도 조절에도 좋고 열대 분위기를 연출하니 인테리어 효과에도 좋습니다. 휴양지 느낌의 편안함을 연출하고 싶은 초보 식집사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이 8등, 9등, 10등 세 아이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시 데려왔어요. 아주 작은 아이들로 데려왔으니까 앞으로 자라는 모습이 기대도 됩니다. 이미 다 키워봤던 아이들인데도 데려오니까 마음이 설레네요. 여전히 매력 있는 아이들임이 확실합니다. 거기다 키우면서 추억 여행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요 세 아이는 겨울에는 실내로 들이시는 게 좋아요. 추위에 좀 약하거든요. 그리고 화원에 간 길에 위에 10가지 식물들 가격도 제가 살펴봤는데 하나에 최소 4,000원부터 최대 10,000원으로 10가지 모두를 다 구매한다면 6만 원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10가지 관엽식물 어떠셨나요? 식물마다 저마다 개성과 매력이 있어서 키우는 동안 정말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떤 아이는 너무 잘 자라서 좀 지루해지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계속해서 저와 함께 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식물과 함께하는 삶의 소중한 기억이 되어줍니다. 아파트 베란다나 거실 한켠에 초록이 하나만 있어도 공간이 달라지고 하루의 피로가 조금이라도 덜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특히 초보 식집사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한 식물들 중 한 가지부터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 주는 법, 햇빛 위치, 잎의 변화 하나하나 알아가는 재미가 정말 쏠쏠합니다. 식물은 단순히 키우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는 걸 저는 이 아이들과 함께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공간에도 초록 친구 하나 들여보시는 거 어떨까요? 앞으로도 뷰가든에서는 제가 직접 키워본 식물들, 실패와 성공담, 그리고 식물과 함께하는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나눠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마음에 푸르름이 더해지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